안녕하세요. 오늘 4월 25일 오늘의 달러 인덱스입니다.
아이엠머니 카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의 달러 인덱스는 여기 어제 저항을 확인하고는 본격적인 하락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일봉 차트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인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월봉의 중간값이죠. 중요값들의 중간값 100.998, 그리고 일봉 차트 하단 변곡 100.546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를 살피는 구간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번 주 월봉 주봉 마감 중요하니까 꼭 살피셔야 되고요. 화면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자, 여기 어제 움직임에서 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난 뒤에 이렇게 또 저항 확인하는 움직임이 두 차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강세 포인트, 하단 강세 포인트에 대한 종가 공략이 됐고, 위에 상단 변곡점이었던 101.609까지 저항 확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뒤에 본격적으로 202평 아래로 내려오면서 추가 조정으로 진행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움직임은 여기 지난 4월 14일, 15일 구간에 형성됐던 반등 구간 내 중요값들이죠. 101.273, 그리고 여기 101.107, 그리고 여기 구간 끝이죠. 101.231, 그리고 여기 지난 15일에 반등 구간의 구간 끝 100.961. 현재 이 값들은 일봉 차트가, 일봉이 아니라 1시간 차트 값입니다. 예, 어제 조정에서 자, 101.273포인트 종가 지지 깨지고, 이어서 여기 구간 끝이던 101.231 지지가 깨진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추가 조정이 나면서 101.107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 뒤에 지금 현재는 구간 끝값 100.961에 대한 지금 지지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인데, 꼬리로만 찌르고 양봉으로 지금 전개가 진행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반쪽짜리 지지라고 보는 거고요. 여기 갭 하락으로 시작이 됐으니까 재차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나올 걸로 봅니다. 이 저항 확인하는 움직임은 최대치는 상단 변곡 101.609가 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중요값에 대한 저항 확인이 우선적으로 진행될 걸로 봅니다. 여기에서는 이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 202평과 하락 추세선, 그리고 중요값들에 대한 101.273, 101.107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 그리고 100.998, 지금은 차트가 100.998 아래에 내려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값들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봅니다. 그래서 약간의 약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달러 인덱스에서는 이 움직임이 저항을 확인하는 시점부터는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미 본격적으로 어제부터 조정은 나왔죠. 추가 조정으로 이어질 걸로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깨졌으니까, 101.231이 깨졌으니까, 자, 여기에 지지저항값이었던 101.795, 100.795, 100.795, 그 다음에 100.684에 대한 시간 차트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걸로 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100.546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으로 보고요. 이 움직임이 이제 이번 주봉 마감 움직임하고 이제 완전히 이어지는 거죠. 월봉하고. 여기서 강한 추세 하락으로 갈지 여부를 같이 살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면 달러 인덱스에서는 일단 방향은 하방 쪽으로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반대되는 위험 자산들에서는 이제 저점을 확인하는 과정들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왜 떨어지는데 얘는 왜 또 저점 확인에 의한 지지 테스트가 또 나올 가능성이 있느냐라고 보는 거는, 여기에서 추세가 꺾이면은 이제 지지 반등을 해야 되는 모습이 나오죠. 지지 반등을 해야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 차트에서의 움직임에서 이제 일봉 차트 움직임으로 넘어가는 과정이니까, 일봉 차트에서도 명확한 값들이 나와야 되는 시점이니까 아직은 그게 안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들하고 같이 연계돼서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나오지 않겠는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월봉의 중간값 여기 100.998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이 위험 자산들에서의 박스권 내 혹은 구간 내에서의 지지 테스트 마무리 구간과 겹치지 않겠는가 정도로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숫자를 많이 적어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현재 구간은 약반등이 나오면서 저항을 확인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시간 차트에서 물론 여기서의 저항은 여기 100.998 그리고 여기 중요값이었던 101.107 그리고 101.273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하고 겹칠 걸로 보입니다. 물론 여기서의 지지는 여기 상단 변곡에 대한 공략 가능성도 열어두고 봅니다. 101.609에 대한 공략까지도 되돌림 상승까지도 염두에 둡니다. 근데 여기서 일단 먼저 걸릴 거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 조정으로 갈지 되돌림으로 갈지 여부를 좀 더 살피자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추가 조정으로 이어진다면 빠른 지지 테스트로 바로 이어지겠죠. 이 경우에는 위험자산에서 좀 더 빠르게 반등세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시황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어제 기준으로 어제 오늘까지 정도에서 단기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정해질 것 같다. 위든 아래든 추가 조정 깊게 가든 위로 올라가든 반등이 나오든 이게 어제 기준으로 어제 오늘 그러니까 오늘까지 정도에서 좀 정해지지 않겠는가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상은 뭐 지금 계속 유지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오늘 정도는 이번 주가 다 그랬습니다. 이번 주 움직임은 중요하게 살피셔야 돼요. 이 움직임에서 5월의 움직임을 조금 더 예상해 볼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움직임이 좀 명확하게 하방적으로 가준다면 5월 달의 움직임은 좀 반등 가능성이 좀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 위험자산에서의 반등 가능성, 달러 차트에서의 추가 지지 테스트도 염두에 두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봤던 시나리오하고 또 조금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 부분은 또 주간 브리핑이나 뭐 이렇게 또 정리돼서 주봉 마감, 월봉 마감이 된 뒤에 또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달러 인덱스 정리를 해드리면 어제의 움직임에서 여기 101.533 그리고 101.609에 대한 저항 확인 후에 조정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본격적인 일봉 차트 지지 테스트로 지금 현재는 들어간 것 같다 정도의 의견이고요. 그래서 여기 현재 월봉의 중간가 100.998 그리고 일봉 하단 변곡 100.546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걸로 보고 있다. 아까 방송에서는 제가 시간 차트 값들을 좀 더 상세하게 불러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봉 월봉 마감이 여기 102.241로 회복해서 하느냐, 99.75 지지 테스트로 가서 종가 지지를 하는지 깨지는지를 좀 더 살피자 정도로 이 얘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내일 또 움직임에 따라서 시황을 공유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